자, 그래서 실제 방금 보신 문제들은 어, 분포표가 주어지거나 아니면 Z값을 쉽게 어, 제시를 해주거나 아니면 쉽게 구할 수 있는 형태로 표현을 해주실 거예요. 그럼 너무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나머지 다 곱하기였잖아요. 이렇게 식을 기반으로 곱하기만 해주면 되니까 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교재에서 한 번 더, 제가 교재에도 딱 절차대로 짝짝짝짝 내려가면서 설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번 따라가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틈새 기출. 자, 틈새 기출 문제도 한 이런 수준으로 나와요. 정말 어렵지 않은 수준입니다. 다음의 사례에 대한 모평균의 점추정량을 구할 때 점추정량이에요. 모평균의 점추정량은 뭐예요? 표본 평균입니다. 자, 구할 때 빈칸에 가장 적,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빈칸이 볼게요. 표본 통계량 뭐는, 그리고 구체적인 수치는, 표본 통, 통계량과 통계량과 통계치를 묻는 거네요. 그죠? 자, 대학생들의 한 달 평균 용돈을 알기 위해 오백 명의 대학생을 단순 무작위로 추출하여 조사한 결과 표본 평균 엑스바는 오십만 원이었다. 자, 그래서 따라서 모집단의 모수 평균, 모평균은 오십만 원일 것이라고 추정을 했죠. 이때 표본 통계량은 통계량 뭐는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앞에 들어갈 게 선택을 한번 찾아보세요. 한번 찾아보세요. 일 번 보기는 첫 번째 나와 있는 게 통계치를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네, 그 추정치. 그리고 두 번째는 표본 평균을 구하는 식이 나와 있네요. 그럼 반대가 되는 게 정답일 것 같은데, 아, 딱 두 번째 보기가, 두 번째가 표본 통계량을 딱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에 수치인 표본 평균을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어, 통계치인 어, 추정치를 엑스바는 오십이라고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세 번째는 모비율이고요. 네 번째는 모분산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문제도 실제 기출이 거의 유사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자, 가설검증의 제일 종, 이 종 오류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유의수준 알파는 일 종 오류를 범할 확률로 귀무가설이 옳은데도 불구하고 이를 기각할 확률의 크기를 말한다. 오케이, 정답입니다. 그죠? 요거에 반대되는 건 뭐였나요? 이 종 오류죠. 이 종 오류는 틀린 것을, 틀린 것을, 기각한 것을 채택하는 경우를 이야기를 했었죠. 자, 신뢰도, 신뢰도는 검증하려는 귀무가설이 참인 경우 이를 옳다고 참일 때 참이라고 하는 것을 신뢰도라고 한다. 맞습니다. 자, 검정력은 대립가설이 참일 때 귀무가설을 기각하는 확률. 그 참일 때 기각하는 확률. 맞는 말이, 말이 조금 꽈져 있는데 기, 대립가설이 참이면은 귀무가설은 기각하는 게 맞죠? 예, 맞는 겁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위험도는, 위험도는 주어진 유의 수준의 귀무가설을 채택하거나 기각하는 기준이 되는 값이다. 자, 얘는 위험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각값에 대한 설명이고요. 임계값에 대한 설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